오늘의 구매대행 질문은?
통신 판매업이 뭔가요?
통신판매업이란 온라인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업태를 말합니다. 구매대행 또한 네이버나 쿠팡에 상품을 등록하여 물건을 판매하기 때문에 통신판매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구매대행을 하기 위해서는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합니다. 통신판매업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셨다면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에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신 뒤 구매안전인증서를 다운로드 받아야 합니다.
구매안전인증서?
구매안전인증서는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거래를 네이버나 쿠팡이 안전한 거래가 되도록 보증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나 쿠팡에 물건이 배송 완료가 되고 고객이 구매 확정을 하기 전까지는 네이버와 쿠팡에서 판매자에게 돈을 정산해주지 않습니다.
판매자가 사기칠 수 없도록 보증하겠다는 거구만.
구매안전인증서를 다운받았다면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합니다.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구글에 검색하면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첨부 서류에 구매안전인증서를 첨부한 뒤 신청 버튼을 클릭한다면 통신판매업 신고가 완료됩니다. 삼 일 정도 기다리시면 통신판매업 신고번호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삼 일이나
통신판매업 신고번호를 네이버와 쿠팡에 입력한다면 이제 정상적으로 판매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미리미리 신청해야겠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매대행 사 년차 판매자 우링입니다. 구매대행에 관한 질문을 유튜브 댓글 또는 카카오톡 단톡방에 질문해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